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게임채널 라미월드입니다. 4K 영상이기 때문에 4K로 시청을 권장하고요. 게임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할 텐데요. 하드코어 난이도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3인칭 시점으로 해볼게요. 지금 이제 바이오하자드 8 빌리지인데요. 일단 여기 넘어가고
Gifts we gave, but more you took, she snarled.
여기도 넘어갈게요.
Did you say something?
Nothing. I'll put her down.
그거를 뺀 것 같은데 내가 사람 이름 안 나오게 한 것 같아. 이상하네. 나오네. 애기. 그리고 이게 바하 리포를 하고 나니까, 바하 리포를 하고 나니까 또 바하 빌리지가 또 땡기더라고요.
There, there. It's like I said to your mom. That book's too scary for you.
요새 뭐 1인칭 모드도 많이들 하기 때문에, 요새 많이들 하는 게 아니라 워낙 1인칭 모드도 인기가 많기 때문에 별 문제가 없는데, 바이오 하자드가 보통 이제 1인칭 모드가 아닌 3인칭 모드인데 7 이후로 1인칭 모드가 나왔잖아요.
Almost there, honey.
근데 뭐 보통 보편적으로 뭐 둠이나 뭐 콜 오브 듀티나 사이버펑크나 <clears throat> 보더랜드 마찬가지로 1인칭이 뭐 FPS가 익숙하기 때문에 전혀 어려움은 없지만 이렇게 3인칭 모드를 할 수 있다라는 것도.
There you go, sweetheart. Don't you worry. I'll be right downstairs. Daddy won't let those weird fairy tale monsters get you.
그래서 지금 바이오하자드 이 8 빌리지를 해보실 분들은 미리 말씀을 드리지만 본편만 사지 말고 Winter's Expansion까지 같이 사는 게 좋습니다. 확장팩까지. 본편을 갖고 있다면 뭐 상관이 없는데 게임을 안 구입하지 않았다면 본편하고 확장팩을 다 하는 게 좋습니다. 아마 본편 뭐 세일할 때 사면 되는 거니까 할인할 때 구매해도 되고, 난 뭐 다 full price로 해서. 근데 전혀 돈 아깝지 않은 게임이에요. 이 게임은 할인하지 않아도 전혀 돈이 아깝지 않은 게임이니까 전혀 신경 쓸 필요 없다라는 점.
아, 빌리지도 진짜 그 스테이지마다 미장센이 아주 진짜 훌륭해요. 물론 제가 이거 바리포 그 리뷰 때 얘기했지만 바 빌리지는 사실 바 7을 하고 하는 게 좀 더 좋아요. 이것만 해도 상관은 없어요. 이것만 해도 상관은 없는데 감동이 좀 다를 거예요. 그래서 바하 7을 직접 해보는 것도 나쁘지 않으니까 또 바하 7이 굉장히 또 명작으로 또 인정을 받았기 때문에 공략들도 많이 나와있죠, 그죠? 아무튼 저는 어차피 호러를 즐겨왔던 사람들에게 지금 말하는 게 아니고 일단 호러 장르 게임을 많이 안 해본 분이 좀비는 해봤을 텐데 그냥 뭐 좀비를 때려잡고 이런 걸 해봤을 텐데 사실 그냥 좀비를 때려잡는 거하고 달리 조금 공포 분위기가 있는 것들은 많이 꺼려왔었을 거예요. 지금 PS5 듀얼 센스라고 있기 때문에 달리는 모습은 지금 없었나? 나도 간만에 하니까 지금. 저는 여러분 되게 어색한 게 원래 1인칭으로 하다가 3인칭으로 하니까 저는 좀 더 어색하긴 해요. 어색하긴 한데 그래도 뭐 나쁘지 않으니까. 윈터즈 익스펜션이 3인칭으로 나온 건 진짜 좋았었어요. 딸로 플레이할 수 있는 거. 이게 된 딸로 플레이할 수 있는 거 너무 너무 좋았죠. 그리고 뭐 어차피 제가 이거 바하 빌리지 8하고 윈터즈 익스펜션 스토리 영상은 이미 라미월드 채널에 올라가 있기 때문에 모르신 분들 한번 보시면 될 거예요. 이어져 있으니까. 지금 아직 내려가고 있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4K로 지금 보여드리는 이유는 리엔진의 탁월함 때문입니다. 리엔진의 안정화나 이런 최적 같은 거 좋고. 근데 나도 지금 간만에 해서 생각이 잘 안 나네. 뭐가 어떻게 되는 건지. 많이 놀라긴 했어요, 처음에 할 때. 아, 빌리지 8이 많이 무섭습니다. 많이 깜짝 놀랄 것들이 많아요. 다음인가?
내가 이걸 듀얼센스 일단 듀얼센스의 패드 진동 자체 잘 오는데 내가 이거 엑스박스로는 안 해봐가지고 차이는 제가 설명 못 드리네요. 차이 없을 거예요 아마. 리포는 액박이랑 PS5 둘 다 해봤는데 액박 자체에도 디테일하게 진동이 많이 들어갔더라고요. 뭐 햅틱 피드백은 아니지만 그래도 모든 사물에 대한 어떤 그런 감각적인 반응들은 거의 다 들어가 있더라고요. 바리포는 PS5나 XX로 하는 거나
What did all this?
둘 다 괜찮았던 것 같아요. 와일드 하츠 같은 경우는 제가 전에 얘기했지만 PS5를 해야 된다는 게 기본 공격에서의 그 타격감 손맛이 PS5는 있어요. 근데 엑시엑은 없더라고. 기본 공격 자체 그런 것들은 명확하게 아예 드러나기 때문에 어떤 플랫폼 하는 걸 추천할 수 있는데 얘는 크게 상관이 없기 때문에,
Where the hell am I?
그러니까 얘 말고 이제 바리포 크게 상관없기 때문에 이 리엔진으로 보면서 아씨 그 생각도 좀 들었어요. 야, 블러드본 캡콤이 인수해가지고 <laughs> 욕심일 수 있게 돼. 캡콤이 인수해가지고 리엔진으로 리메이크 해줘도 되겠다. 아, 이 소스 있겠다. 뭐 각본 있겠다. 모션 다 있겠다. 뭐 있는 거 활용해가지고 진짜 리엔진으로 재탄생해도 블러드본 끝장날 것 같아요. 60프레임 4K 해가지고. 그 생각도 좀 들었어.
Maybe they're out?
아씨, 오히려 <laughs> 캡콤이 돈 많이 벌어가지고 막 요새 MS가 막 게임사들 막 인수 많이 하잖아요, 그죠? 베데스다부터 시작해서. 아, 나 무기 많구나. 잠깐만요. 네, 무기 많군요. 아, 자물쇠, 자물쇠. 맞다, 자물쇠 하는 게 있었구나. 맞아, 맞아. 빌리지에서는 자물쇠를 따는 게 있었습니다. 나도 지금 생각났네. 잠깐, 내가 저격수총 총이 필요 있었나? 잠깐만요. 지금 8. 이거는 한번 엑시엑 하는 분들이 저한테 얘기해 줘야 될 것 같아요. 저는 지금 기본 공격 있죠? 기본 공격 듀얼센스에서 반응이 있습니다. 엑식도 있나요? 엑식도 있을 것 같긴 한데 이건 햅틱 피드백이랑 상관없는 거라서 기본 타격에 지금 진동이 오고 있어요.
가드, 가드, 그리고 총 한번 써볼게요. 무한총이기 때문에 총 타격 제대로 오고, 지금 반응 제대로죠? 총 타격, 반응 다 제대로 오고 있고, 그 다음에 핸드건 제대로 오고 있고, 이제 유탄 발사 같은 거 요거 빼고, 핸드 캐논하고 울프스베인 매그넘 탄양상 리볼버, 대형 리볼버고, 반동식 매그넘 스테이크. 지금 끼가 로켓 피스톨 꼈거든요. 로켓 피스톨 꼈고, 반동식 매그넘 스테이크인데 울프스베인을 먼저 낄까? 대형 리볼버. 일단 울프스베인, 스테이크 쪽 한번 껴볼게요. 스테이크 쪽을 이거 이제 로켓 피스톨, 로켓. 왜냐면 이따 적이 나올 거기 때문에. 쟤는 어디 간다. 이게 지금 달리기 버튼이 달라가지고 알죠? 달리기 버튼이 R1을 눌러야 되는데 얘는 지금 L3로 그냥 하는 거라서 뒷부분은 조금 헷갈려 지금. 아, 진짜 RE엔진으로 블러드본 나온다는 생각을 내가 전에는 못했거든요, 여러분. 못했었는데 계속 하면서 이거 맞다, 이것도 장치가 있어야 되는 거고, 여기 확실히 3인칭 모드로 바꾸니까 이거 과녁 나오네요. 이렇게 3인칭 모드 하니까. 가볼까? 저건 안 가고. 아, 근데 PS5를 60프레임을 하니까 부드럽네. 부드러워 진짜. 물약, 잠깐, 물약 먹는 시스템이 좀 다를 거야. 잠깐만. 물약 먹는 이게 지도, 노트, 물약. 이건 방어. 이제 헷갈려 지금. 재장전. 앉기가, 앉기 이거구나. 앉기.
사실 리포가 편의성이 진짜 잘 된 거야. 리포가 그 달리기 버튼도 L3랑 R 뭐 다 골고루 쓸 수 있잖아요. 그죠? 잘 돼 있고 얘는 가드로 돼 있어서 간만에 했더니 가는 길을 모르겠어. 이거 여러분 나중에 뭐 하면 알겠지만 도전 모드 그거에 저기 있더라고. 이거 잠깐만. 아, 잠겼네? 열쇠 필요하구나. 뒷길이었나?
What happened?
뭔 일이 있었던 거야. 분위기 봐라 진짜. 이 음산한 분위기가, 아, 빌리지가 참, 빌리지도 한참 달릴 때 막 길 다 거의 다 대충 감 잡고 했는데 <laughs> 길 기억 하나도 안 나. 그냥 어디로 가야 되는지 하나도 안 나 진짜. 괜히 하드코어 했나?
Did they just run out of the house?
일단 노멀로 했다가 길 좀 다시 익혔어야 됐나? 여기서 엄청 애들 팍팍팍 나올 텐데 이제. 저기 지나선가?
Shit!
왜 잠겼지? 어? 원래 잠겼나? 이 게임 나 지금 처음 하는 것 같아. 뭐야? 여기 맞구나. <laughs> 이 게임 나 지금 처음 하는 것 같아.
Ah! No, no! Friendly! Friendly.
Who are you? Who sent you?
Nobody. There was an accident down on the road and... What's going on?
아, 노인 만나는 거 봐. 어, 맞아. 노인 표정 봐, 근데.
Oh, no. They're coming.
Who is?
이런 cutscene들은
What the hell was that?
You have a gun?
What?
Please tell me you have a gun.
No, why would I?
1인칭으로 나오죠, 그냥.
It's all right, it's there.
그래도 플레이를 3인칭으로 하기 원하는 사람들은 좋을 거예요.
Take it! Take it.
어차피 cutscene은 뭐 그냥 보는 거니까. 야, 그 개똥총 버려.
Tell me what's out there.
아, 나 근데 shotgun
Hey, are you listening?
Hey!
없었나? Shotgun이 안 보이네, 어디 있는지. 창고에 있나? Shotgun이 없을 리가 없는데. 저 케첩 떨어지는 거 봐라.
여기가 어우
Dead body? Wait, there's more.
이제 시작하는 거죠 이제. 바로 이제
Jesus Christ. What the hell is wrong with this place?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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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앞에 있다. 앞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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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아, 손가락. 아, 손가락 케첩 나온다. 케첩. 손가락 존윅 됐어 지금. 손가락 존윅이 아니라
Shit!
손가락 엘리 된 것 같은데? 지금 보니까
What the fuck was that?
엘리 손가락 됐죠. 무기 잠깐만, 무기 빨리 바꿔야 되는데.
No. Stay back.
여기서부터 한번 총 쏘는 걸까 아마. 방어? 방어가
What the hell?
뭐냐? 이거 감도 조절 나중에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왜 이거 자막이 이렇게 나오지? 아, 화자면 표시로 아, 이렇게 나가야만 되는 거구나. 화자 설정은 자막 표시 아니, 됐어요. 상관없지 뭐. 내가 근데 샷건이 여기서부터 그 자동 저장이 없어졌죠? 조합은 있고, 섬광탄, 매그넘 탄약, 매그넘 탄약, 지뢰, 가족사진, 보물 여기 그대로 있고, 자동 저장 있다는 것 자체가 얼마나, 이거 다 일일이 이제 해야 되잖아요. 여기는 지금 보이죠? 진짜 이거 하나만으로도 리포가 엄청 신경 쓴 거야 진짜. 이거 지금은 이거 일일이 다시 이렇게 해야 되잖아. 옛날 것도 마찬가지고. 정조절.
근데 나 진짜 샷건 어디 갔냐? 저기서 이거. 아, 산탄총 여기 있었구나. 아, 반장 산탄총 여기 있었네. 얘를 안 꼈구나. 그러면 얘를, 로켓 대신에 낍시다. 로켓 대신에 끼고. 여기 있네. 산탄총이지. 산탄총 쏘는 맛은 리포 쪽이 좀 더 좋은 것 같아요. 산탄총 쏘는 맛은. 일단 있어보고. 뭔가 다른 방법 필요. 화학용이고. 아, 나 지금 약 좀 먹어야 되죠, 지금? 약초. 절단기. 절단기. 절단기 있어야 되지 않나? 지금 지나가려면? 아, 찾았다. 볼트 커터. 맞아. 볼트 커터. 더 있어야 되고. 요거를 먼저 싸워봐야 되겠다. 얘들 올 거, 얘는 안 열리죠? 필요 없고. 와. 맞아. 위로 올라간 다음에 애들 나오면, 여기 깨지고. 이것도 잘 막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 내려가면 이게 루트가 있는데 이게, 오우씨, 이게 난이도가 올라가서 애들이 회피를 잘하더라고.
Yeah.
이게 막은 거 맞죠 지금? 막은 거 맞고
Is it over?
나가야 될 텐데 어디로 나가 되나 이제?
Survivors?
반대쪽에 잠겨서, 아, 열어야지. 맞다. 왔다 갔다 하려면 또 열어야 돼. 3인칭으로 하니까 리포 느낌은 나네. 캐릭터는 다르지만. 됐어요. 이렇게 하고 저 위에다 저 왔다 왔다. 여기 여기 맞아 맞아. 위에 위에. 대장전 느려 느려 느려. 대장전 느려. 빨리빨리 해야 돼. 여기서 갖고 좀 가다 보면 시간 끌다 보면 사자왕 나오죠. 그거만 좀 버티면 되는데 사자를 죽이던지 버티던지 똑같아. 체인소를 기다리던지. 내 기억이 여기서 내가 쭈그려가지고 버텼던 기억이 나거든요. 근데 도망가도 되지 뭐.
There's no end to them.
샷건이 있으니까. 아, 근데 얘는 폭발력 때문에 애들한테 같이 충격 주네. 그게 좋네. 확실히. 간만에 써보지만 매그넘은 이제 단방에 적이라면 애들한테 충격을 줘서 애들 잠깐 현상태 거는 게 이게 좋았던 거죠. 그래서 애들 맞추는 것도 괜찮은데 땅바닥에 싸가지고 땅바닥에 쏘는 것도 효과가 있었어. 이렇게 충격을 주는 것만으로도. 어우씨. 이거 봐. 이 미사일 좋은 게 데미지는 그렇게 센 게 아닌데, 데미지는 매그넘 제일 세긴 한데 이 충격파가 좋았던 거야. 여러 명 상대하고. 조심 조심 조심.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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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뭐야, 못 지나가? 잠깐, 잠깐! 체력! 와, 씨. 문 잠겼나? 나도 지금 생각이 안 나. 이 길이 어떻게 되는 건지. 일단 튀고 잡을 수 있긴 한데 강력한 무기가 아니라서 일단 돌고 대장전 좀 하고 대충 버텨서 사자 오면 사자 잡아도 되긴 하는데. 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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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어. 오우씨. 턴을 바꿀까? 오오요요요요요 언제 왔니? 대장 좀 오래 걸리네 생각보다. 대장전 생각보다 오래 걸리는데? 뭐야 뭐야. 넘어가는 부분이구나. 넘어가는 부분이야. 사자 잡으려면 사자 집중해서 공격해야 되는데. 아, 맞구나. 철수야. 철수! 아, 이거 진짜. 이거 여러분 진짜 4K 고화질로 보면 아우, 이 얼굴 저거 저 망치 탐나죠. 사자왕. King Lion? Lion King? 아, 분위기 보소. 아으. 아으. 붕대 가봐야 될 때 소독약. 아, 붕대를 이렇게 감는구나. <laughs> 파트 3를 예고하는 듯한 느낌?
Wait, wait.
파트 3?
샷건으로 먼저 때려 잡아볼 걸 그랬나? 샷건으로 바꾸고.
In life and in death, we give glory.
할머니.
Hello? You shouldn't be out here. It's not safe.
야, 저 할머니가 더 위험해 보여.
Hey, can you hear me?
Oh, it's you, the child's father.
Child? Hey, wait. Do you mean Rose? Is she here?
<laughs> Rose! Rose, yes. She is in great danger. Since Mother Miranda brought her to the village, we have fallen into darkness.
What are you talking about? The monsters?
할머니가 더 무서워 보여 지금.
Herald's danger. They're coming! <laughs>
No. Wait. Where's Rose? Who's Mother Miranda?
The bell tolls for us all. They're coming again! <laughs>
자, 아무튼 여러분 빌리지 이렇게 3인칭 모드로 가능한 거 다시 한번 좀 확인해 보고 있는데, 요거 머셔너리 모드도 이제 머셔너리즈도 이제 무료로 있긴 한데 재밌거든요.
Rose is here?
이렇게 하니까 재밌네요. 자, 아무튼 바하 리포를 입문한 분들은 이렇게 한번 바하 빌리지도 한번 체험해 보는 걸 권장합니다. 그래서 4K 영상으로 이렇게 촬영해 봤고요. 구독과 좋아요, 전체 알림 잊지 마시고 저는 또 새로운 게임과 생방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